근데 이 사람은 놀랍게도 고등학교밖에 졸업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25에 이것을 이루어냈습니다. 정상보다 14kg이나 과체중인 뚱보이기도 했어요. 일을 마치고 나면 비행기를 타고 태평양이 내려다 보이는 성과 같은 집에서 여유와 풍요를 만끽하는 거, 가족과 함께 전국을 누비면서 세계여행하는 거. 더 놀라운 건 이 사람이 3년 전만 해도 10평 남짓한 독신자 아파트에 살면서 욕조에서 설거지를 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따독따독입니다. 여러분들은 매일 성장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와 매일 1%의 성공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전 세계적인 동기부여가인 토니 로빈스가 쓴 거인의 힘, 무한 능력을 통해서 거기에서 얻은 인사이트에 제 생각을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성공이란 무엇인가요? 책 제일 첫 페이지에 성공에 대한 굉장히 인상적인 문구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생각했던 그런 문구와는 조금 달랐다라는 것이죠. 성공이란 자주 많이 웃는 것, 지성 있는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아이들한테 사랑받는 것, 정직한 비평에 공감하고 거짓된 친구들의 배신을 인내하는 것, 아름다움의 진가를 알아보고 다른 사람에게서 좋은 면을 찾아내는 것, 건강한 아이나 정원 가꾸기, 이 세상을 좀 더 좋게 만드는 것, 나의 삶이 하나의 생명이라도 더 쉽게 숨쉬게 했다는 사실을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성공이다. 이 말은 랠프 월도 에머슨이 한 말입니다. 이 책의 핵심 내용을 여러분들이 5분 만에 쏙쏙 핵심만 가져갈 수 있도록 최대한 간결하고 재밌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삶의 진정한 목적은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것, 많이 책을 읽는 것, 그것이 아니고 행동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명심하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토니 로빈스는 굉장히 불우한 환경에서 아주 젊은 나이에 전 세계적인 부자이자 성공적인 자기계발가, 동기부여가, 베스트셀러 작가가 됩니다. 토니 로빈스는 성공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성공은 발전하며 나아가는 과정이지 도달해야 되는 목적지가 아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간단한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이 어떤 기술, 전략, 기법 이런 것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목표를 현실로 바꿔줄, 조금 더 빨리 다가갈 수 있게 해주는 그 속도를 굉장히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가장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내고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을 위한 가치를 창출해내는 이 모든 능력들, 이것이 궁극적인 힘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이루려면 자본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이 좋습니다. 육체적인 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이 나아요. 그리고 그 기반에는, 그 힘의 원천에는 전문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정보를 가진 사람, 그리고 무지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구분되는 새로운 계층 구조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 새로운 계층은 돈이나 땅이 아닌 지식에서 힘을 얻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강연가를 한번 얘기를 들어볼까요? 이 사람들이 어떤 돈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혹은 땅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앞에서 이야기를 나누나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많은 어떤 자산을 가졌다라고 해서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저 더 많이 책을 읽고 더 많이 배우기 위해 노력하는 이 과정들을, 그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전달하기 위해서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위대한 성공을 하나로 묶기 위함이에요. 결과로 만드는 것도 행동이에요. 여러분이 혼자 많이 알고 있는 것, 여러분이 혼자 많이 갖는 것, 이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행동을 통해서 타인과 공유하고 가치를 나눠야 됩니다. 그리고 행동 능력은 우리가 스스로 개발할 수 있는 재능과도 같아요. 모든 생각 그리고 행동은 의사소통의 바탕을 두기도 합니다. 우리의 생각 그리고 감정, 행동 이런 것들에 영향을 미친 사람들은 의사소통이라는 도구도 굉장히 잘 활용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들한테는 대중의 생각 그리고 행동 방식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자신의 비전을 일관된 방식으로 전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외부 세계와의 소통 수준, 이것이 개인적, 감정적, 사회적, 재정적인 외적 성공을 좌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소통 능력 중에 하나가 바로 지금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고 있는 SNS입니다. 소통의 폭을 넓히기 위한 수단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반드시 가져야 될 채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은 삶의 질이 어떻게 저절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뭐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보여줍니다. 꾸준함을 보여줍니다. 원하는 결과를 만들기 위해 탁월하게 행동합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통제하는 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인생이란 거를 마치 어떤 영화 감독이 연출을 하는 과정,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감독이라는 거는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보고 듣는 거를 조작하기도 하잖아요. 스필버그나 스콜세이지를 보면 영화 세트장을 운영하듯이 우리도 우리의 뇌를 능숙하게 다룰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탁월성에 도달한 사람들은 성공을 향해서 시종일관 같은 길을 가는 능력이 큽니다. 최고의 성공 공식이라고 불리는데 첫 번째 단계는 목표를 아는 겁니다. 즉 원하는 바를 정확하게 정의할 줄 알아요. 두 번째 단계는 행동을 취하는 겁니다. 행동이 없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행동에서 어떤 유형의 반응 그리고 결과가 나오는지를 인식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목표에 더 가까이 또는 더 멀리 더 효율적으로 갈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을 알아차릴 수 있다는 거죠. 네 번째는 원하는 거를 얻을 때까지 행동을 유연하게 바꿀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들은 목표를 가지고 시작을 했고요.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게 어떤 반응으로 나오는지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파악하는 능력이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효과가 있는 거를 찾을 때까지 계속해서 행동을 적용하고 수정하고 보정하면서 바꿔나갔다는 겁니다. 자신이 원하는 삶을 창조할 때까지 최대한 변화하고 융통성을 발휘해요. 마치 테스트하고 버리고 테스트하고 수정하고 테스트하고 개선하는 것처럼요. 이번에는 성공을 보장할 수 있는 기본적인 메커니즘, 그러니까 7가지를 간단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열정입니다. 이거는 듣는 바와 같이 확고한 목표 그리고 목적의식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고 내가 뭘 이뤄야 될지 명확하지도 않은데 어떤 행동이 자발적으로 일어날 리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저 또한 100% 공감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책을 읽고 책에서 인사이트를 발췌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전달하는 이유는 제 꿈은 성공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좀 더 효율적이고 쉬운 방법을 알려주는 동기부여가이자 책의 저자이자 유튜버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 중에 하나가 바로 지금 이 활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는 신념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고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런 믿음을 갖는 거예요. 그걸 정확하게 결정하는 거죠. 그리고 나는 할 수 있다, 사실이라고 이걸 믿고 가능하다라고 믿으면 그게 현실이 되고 실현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뇌를 속이는 거라고 표현을 하는데 특히 현재 시제로 말해야 더 유리하다, 더 효과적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세 번째는 전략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뭐를 해야 할지, 뭘 해야만 하는지 전략을 짜는 겁니다. 네 번째는 분명한 가치관이에요. 진정으로 뭐가 중요한지 이런 판단을 세우는 근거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자신에게 뭐가 중요한지 명확하게 알지를 못해요. 저로 예를 들면 저는 가족, 평온, 시간적, 경제적, 물리적인 자유입니다. 이런 가치들이 확실해야 판단도 명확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로널드 레이건이나 존 F 케네디나 마틴 루터킹 같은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군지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왜 하는지에 대한 가치를 분명히 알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활력이에요. 이거는 물리적, 육체적, 정신적 이런 모든 건강을 얘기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맥이 빠진 사람처럼 느릿느릿 이렇게 한다면 탁월성에 도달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여섯 번째는 친화력, 그러니까 외향적인 성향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서로 다른 배경 그리고 신념을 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연계하고 관계를 발전시키는 능력입니다. 외로운 천재는 일정 수준까지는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지만 그 이상 수준에는 도달하기 좀 어렵다라는 거죠. 수많은 사람들이 연계하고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곱 번째는 소통 능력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의사소통 능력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들의 공통점은 비전, 그리고 탐구, 기쁨, 사명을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탁월했다는 겁니다. 의사소통을 잘하면 훌륭한 부모, 위대한 예술가, 위대한 정치가 또는 위대한 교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꿈꾸는 동기부여가이자 작가이자 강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다시 정리해보면 성공은 아주 간단하다라고 토니 로빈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자신이 원하는 걸 구체적으로 정하고, 둘째, 원하는 바를 실현하기 위해서 기꺼이 대가를 치를 건지 이걸 결정하고 나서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 원하는 것을 얻기까지 수없이 변경하고 조정하는 과정을 거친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러한 과정들, 여기에 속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이미 터득한 어떤 매뉴얼 같은 게 있다라면 어떨까요? 수년이 걸린 거를 몇 분 만에 배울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 내용들을 제가 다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실 수 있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올랐던 생각과 의견들을 자유롭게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따독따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